안녕하십니까. 많은 관객 여러분, 저는 자립한 지 칠 년째 되고 있는 최승규라고 합니다. 자립한 이후로부터 어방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활동가로 일하고 있었고, 지금까지 장애인 일자리로 활동가로 일하고 있는 있습니다.
선생님이 생각하는 자립이란 무엇인지 잘 설명해 주시면.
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도는 그런 생활, 이런 사회 자립생활하고는 달라요. 또 거기서는 밥을 여섯 시에 먹고 저녁 여섯 시에 밥을 먹어야 되고, 잠을 열 시에 자야 되고, 기상을 여섯 시에 해야 되고. 근데 모든 게 물론 자유, 아무튼 틀에 박힌 생활에서 벗어나는 게 자립이다.
그 틀에 박힌 생활에서 벗어나서 자립이라는 걸 이루셨는데 어, 그걸 유지하거나 처음에 이제 실행할 때 뭐가 필요했는지, 그리고 내가 어떤 노력을 했는지.
자기 개발을 해서 갈수록 더 남들과 관계를 넓혀가면서 기반을 닦아야죠. 그래야 왜, 왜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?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. 저는 그렇게 되고 싶습니다.